두 개 다 먹어봐요? 아니면 먹고 이야기해도 돼요?
네, 두 개 다 네.
이거는 오뎅국물 같은 맛이고 얘는 얼큰하고 근데 조금 기름기 있는 느낌이에요. 뭔가 그냥 이렇게 마시기에는 좀 부담 없는 느낌이고 얘는 뭔가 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떤 게 티백이에요? 아, 진짜요? 그럼 이거 라면이에요? 라면이랑 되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회사에서 팀장님 몰래 먹으면 좀 딱일 것 같아.
간도 맞으세요?
간이 얘가 더 조금 덜 짜서 그냥 면 없이 뭐 없이 먹어도 딱 좋은 정도였어요.
구매 의향이 있으신지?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좀 술 먹고 다음날에 몰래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
얘는 사골 맛이 되게 강한 것 같고요. 되게 진하고 얘는 그냥 홀짝홀짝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. 가볍게. 어떤 게 티백이에요? 아, 맛이 구별이 가능하긴 한데 얘가 가벼워서 확실히 자주 먹기는 편할 것 같아요.
구매 의향이 있으신지?
네, 가끔 먹기 좋을 것 같아요.
사실 얘는 좀 짠데 얘는 가벼워서 그런지 짠맛보다는 계속 마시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. 이러다 원샷하겠어. 이게 티백 제품이었죠?
네.
요거는 기름지고 약간 좀 짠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확실히 기름이 없어가지고 아, 이게 티백이겠구나 느낌은 들었어요. 두 개 맛은 그렇게 차이는 안 나는데 차이가 있다면 얘는 기름기가 있고 얘는 기름기가 없는 거. 맞췄다. 예! 한 99%? 야식 되게 좋아하는데 야식 먹으러 밖에 나가기에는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집에다 이런 거 하나씩 쟁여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랑 이게 더 맛있어요.
네.